관계에 대해서는 흔히 이야기하기를 전략적인 관계다, 혹은 누가 편의에 의한 결혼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어떠한 공동의 중요한 어떤 목표라든지 이익이 있을 때는 그 접합성이 유지가 되겠지만은, 그러나 결국에는 어떤 구체적인 경제적 실리라든지 또는 안보 부분에서도 서로 상충하는 부분이 생긴다면, 특히 이제 한반도 문제가 이제 대표적인 되는데요. 그런 부분에서는 언제든지 이 접합제가 떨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분께서 다른 주제에 상관없이 질문. 예. 성함을 말씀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일반 시민인데 이렇게 이중재라고 하는 일반 시민인데요. 또 이렇게 많이 또 이렇게 선생님들을 통해서 이렇게 또 배우고 그래서 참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그러는 중에 이제 좀 또 좀 도움도 될 수도 있고 또 이제 그럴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복합적이 그리스 로마가 이제 서양 문명, 뭐 유럽 문명의 이제 그 기본이죠. 그런데 오히려 그 로마는 제외시키고 그리스 문명만 얘기해야지 그 우리 저기 강 선생님이 복합적 그 융합에 대해서 이제 복합적 융합 국가라고 그러셨나요? 그 이제 그 마지막에 이렇게 이제 그걸 얘기하셨는데 그게 참 중요한 주제고 또 우리나라도 역시 이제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북한하고 또 이제 앞으로 통일 문제도 있고 그래갖고요. 그런데 그 복합적 융합 국가를 나가려면은 로마는 제외시키고 고대 그리스 민주주의를 지향해야지 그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런 면에서 이렇게 그리고 또 우리 저기 그 중국은 하고 이제 북한은 뭐 어떻든 하여튼 일당 이고 일당 독재로 되어 있고 또 이제 서구는 그냥 이렇게 이제 또 민주주의고 또 어떤 현상적으로 보면은 또 어떻든 하여튼 러시아는 지금 그 중간에 좀 이제 과도기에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또 러시아
선생님, 그 질문을 시간이 너무 경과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줄여서 요지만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러시아하고 우리나라하고 좀 앞으로 이 복합적 융합 국가를 하는데 좀 같은 그 공유를 하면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예, 간단하게 예, 그렇게 그 방향으로 저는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러시아가 지금 이 지역에서 그 자기 나름대로 영향력을 정진하려고 하는 방향이 그 우리 국가의 정체성이나 국가 이익과 부합된다면 우리가 나서서 먼저 해도 해야 될 판인데 그쪽에서 먼저 그렇게 나온다면 우리도 우리 국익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가운데 거기에 화답해야 되지 않는가. 예. 그리고 그 전략적 지형이 여기서도 지적했지만 2003, 4년에 비해서 훨씬 우리에게 유리해졌어요. 이런 국면에 우리가 편성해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강윤희 선생님.
국민대학교 강윤입니다. 아까 1세션하고 2세션에 했던 걸 좀 종합해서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장세호 선생님 분석에 의하면 이제 푸틴이 뭐 그 이슈를 변경하고 그래서 안정과 혼란 문제 혹은 서구의 위협 문제 이런 것들을 함으로써 선거에서 승리했다라고 이제 분석하셨고, 김상훈 선생님은 이제 그간에 푸틴 통치하에서의 어떤 러시아의 경제적 성장이 비교적 원만하게 이루어졌었고 메드베데프의 글로벌 위기 시에도 비교적 선방하고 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향후 그 복지 및 뭐 임금 향상 이런 것들을 약속을 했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선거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을 거라고 이제 분석이 될 수 있는데, 다른 선생님께도 마찬가지 질문인데 경제적 요소와 그러니까 유권자 입장에서 경제적 그런 요소, 푸틴이 제공하는 성장이나 안정 이 부분하고 그다음에 정치적 요소 어느 것이 더 많이 이렇게 유권자들의 마음에 다가갔을지 각자의 입장에서 좀 간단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지금 나왔던 그 공약들을 이렇게 보면 한쪽에서 이제 복지를 얘기하면서 다른 쪽에서는 이제 성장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 뭐 강대국이 되기 위해서 군의 현대화를 하는데 그것이 이를테면 재정에 부담이 되거나 국가 재정의 위기를 초래하면 안 되고, 그렇다고 치면 현재 앞으로의 러시아는 이런 그 모든 사람들을 만족하면서도 자신의 그 국가 정체성에 맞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국정 운영에서 굉장한 어떤 균형이나 조정을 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다고 보여지는데, 푸틴이 이거를 얼마만큼 성공리에 할 수 있을 걸로 보는지 여러 선생님들의 그런 그 견해를 듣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히 질문드리면요. 아까 김상원 선생님이 관세 동맹이 유라시아 동맹체로 확대되는 게 이제 러시아가 경제적으로 나아갈 방향 중에 하나라고 하셨는데, 거꾸로 중앙아시아 입장에서 혹은 뭐 CIS 구소련 지역 입장에서 볼 때 그들이 러시아하고 이런 이제 유라시아 동맹체나 이런 것들을 해야만 되는 어떤 인센티브나 motivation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러시아 혹은 이제 그것이 별로 없는데 러시아 혼자 꿈꾸는 건지 뭐 이런 것들을 간략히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